캐릭
아, 맞다. 혹시 뭐, 술은 좀 좋아하세요?
술은 잘 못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먼저. 오케이. 게임 한번 봐볼게요.
뱅가드.
이거는 뭐, 여러분들 뭐, 대단한 뭐, 그 컨텐츠는 아니고, 간지남맨님께서 그냥 직관하는 거죠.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어서. 키보드 패드가 좀 더러운 건 이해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스킬 캔슬 해주면서 난사쿨 왔죠? 그럼 바로 들어가면 돼요. 1타워백. 다시 공로에 가죠. 오케이.
확실히 키보드를 좀 세게 누르시긴 하네요. 이렇게 스타일이.
네.
약간 저 정지훈 느낌인데? 정지훈도 키보드랑 맞짱 뜨거든요, 걔는. <laughs>
오케이. 랜더가 터지니까.
이동작용. 오, 야! 아니, 이게 손이, 저도 허세 콤보 따라하려고 했는데, 이게 손이 엄청 꼬여가지고, 스킵 캔슬하는 게 진짜 빡세더라고요.
마무리. 레인저.
실용성 제로라고요? <laughs> 여러분들, 원래 허세라는 것 자체가 실용성이 제로예요.
어? <laughs>
키보드는 약간 마음에 드시나요? 어때요? 좀 작나?
예, 좋아요,
네. 저희 집 키보드 그냥 있는 거 쓰세요.
<laughs>
스톤체에서 쓰고 계세요. 저의 체취가 묻어있는 키보드.
아, 근데 확실히 저희 집보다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난사 쓰겠죠? 오? 참으시네?
요새 안 쓰던 멀티 헤드샷.
예. 요즘, 허세형 또 재료가 됐습니다. 멀티헤드샷. 카운트 잘 치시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동사역?
2판까지만, 네, 말씀하세요.
네, 이동사역 와리, 아! 이러면 안 돼요. 아.
<laughs>
랜드 치우고.
도리도리. 자, 점프하고 있는 거 화방으로 교체했죠.
끝났죠, 이제? 간지나게 마무리 합시다.
하려고 했는데 랜드러는, 아, 이때 빡치죠.
아하.
그쵸?
구석 전용 콤보 갑시다. 어? <laughs> 이게 좀 타이밍이 안 맞았네요.
테라나이트 캐논이 확실히 간지나긴 한다.
네.
설마 랜드 인턴? <laughs> 자, 이제 오. 자, 이제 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스핏파이어. 좀 남래는 좀 빡세죠, 스핏파이어는.
아이고, 아이고.
아, 요 스피드는 남기네. <laughs> 막아주고. 셀타갑에. 이때 확실히 배틀 캔슬 하는 게 빨라야 돼요. 이게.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하실 거면은.
배틀 command인가요? 아, 올렸어도 되네.
아니요? 네.
저도 배틀 캔슬이 좀, 레인저를, 저도 레인저 진짜 좋아하는데, 배틀 캔슬이 좀 빡세요. 특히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
이게 실수가 확실히 많이 나와요, 이게.
와, 근데 테라나이트 캐논이 진짜 확실히 개간지난다.
일단 던져주고.
<laughs> 그거 안 돼. <laughs> 아, 스톱!
아!
오, 저분도 뭔가 하려는 것 같은데요? 안 되겠다. 저분 참교육 갑시다.
갑시다.
간지님 앞에서 약간 허세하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저 슈타이어 실수예요? 아니면 일부러 쓴 거예요?
일부러 쓴 겁니다. <laughs>
<laughs> 자, 이걸 얻었다. 잠깐만, 이분도 한번 허세 콤보 볼까요? <laughs>
오케이.
C4? 진짜 안 터지죠?
네.
근데 궁금한 게, 리볼버로 허세 콤보 하는 게 재밌으세요? 캐논으로 허세 콤보 하는 게 재밌으세요?
유젠 리볼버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도리도리. <laughs> 도리도리.
이 정도 하셔야 됩니다.
도리도리.
요즘 허세컷이 많이 높아져서 요즘 웬만한 거는 취급 안 해줘요, 사람들이.
맞아요. 아, 맞아. 간지나님이 여러분들, 옛날에 비해 실력도 느셨는데, 허세 뭐라고 해요? 허세 콤보의 퀄리티라고 해야 되나? 그 짜임새, 스킬의 구성, 가짓수도 훨씬, 맞아, 그쵸? 허세 실력도 늘지 않으셨나요, 요새, 진짜? <laughs>
아, 이게 안 맞네.
옛날에는 지금보다 조금 허세 콤보의 그 가짓수가 좀 적었는데, 요새는 어떤 상황에서도 다
이게 실패했을 때도 대처가 중요해요. 실수 안 한 척.
허세,
네.
그건 맞아, 허세!
<laughs> 네.
안 그런 척.
이게 진짜 지금 실수 엄청 하고 있는데 아닌 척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네.
아유, 키보드가 평상시 쓰는 거랑 다르시다 보니까.
네.
게임 주로 집에서 하시나요?
네. PC방 거의 안 가요.
PC방 공기가 안 좋아서. 자, 허세. 오, 구석핸드.
네. 이게 구석 콤보 전용.
오, 야! <laughs> 야, 방금은 개간지 났다.
자, 우와, 카운터.
공격 예.
오, 랜드. 야, 잘 살려요. 혹시 옛날에 트리플 탭 안 쓰시지 않았나요?
예. 제가 그거 스폰빵 털리고 나서 연구했어요.
그때랑, 네네.
<laughs>
<laughs> 트리플 탭 있어야 돼, 남매인전은.
예.
왜냐면 띄울 만한 게 여건호처럼 없기 때문에.
제가 그때 헤드샷하고 two tap 안 썼어요.
헤드샷도 안 썼어요?
예, 헤드샷도 안 썼어요.
헤드샷은 왜? 헤드샷 쓰면 간지나는데?
그때, 모르겠어. 별로 손에 안 익어서 그렇게 필요 없다고 제가 느꼈는데, 이게, backstep headshot이 허세에 꽂히다 보니까, <laughs> 예, 쓰게 됐죠?
맞습니다. 그 콤보 다 하고 이렇게 빠지는 것도 멋있잖아요.
예.
자, 난사.
선물 없고,
오.
대나무에다가, 오케이.
확실히 헤드샷이 간지나긴 해. 다시 핸드 캐논으로 스위칭 하셨죠? 모노코 던지시고, 바닥.
오케이.
아이고, 짧았어요.
아!
아하하하, 무릎이 약간 짧았네요.
아, 퍼니셔는 믿을 게 못 돼요, 진짜.
괜히 퍼레기에요, 퍼레기. 자, 죽나? 암살까지? 와, 이거 잘 잡았네. 아니, 생각해보니까, 세덴 하니까 생각나는데, 옛날에 저희 첫 번째 영상 찍었을 때, 그 조회수 70만짜리.
아, 예.
그때 섀도우 댄서한테 아쉽게 지셨잖아요.
예.
셰덴 욕이 그때, 제가 댓글 다 삭제한 거예요. 아니, 그분에 대한 욕이 너무, 아니, 진짜, 아니, 잘 보고 있었는데 흐름 끊겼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욕하시는 거예요? <laughs>
막 이래가지고, 네.
아, 근데 그게 좀 멋있게 죽어가지고, 솔직히 거기서 그냥 죽은 게 사실 제일 좋았어요, 그냥.
아마 죽어도 좀, 아, 뭐야, 얘, 죽음에도 간지가 아니, 그런 거 약간 생각하세요? 게임 질 때도 멋있게 죽는 거 좋아하세요?
그게 약간 좀 크로스 카운터식으로 죽었으니까, <laughs> 뭔가 타이밍이 좋고, 예, 그림 잘 나왔죠, 솔직히.
야, 이거 약간, 마인드가?
예.
야,
좋게 생각하셔야 돼요.
죽을 때까지, 야, 물론 멋있게 승리하는 것도 좋지만, 멋있게 지는 것도 또, 결론은 또, 맞습니다.
예. 박수 칠 때 퇴장하는 것도 능력입니다, 능력.
근데 또 감사한 게 그때 영상이 딱 10분 넘겨가지고, 광고 수익이 또 10분 안에 또 들어갔거든요.
아, 그건 진짜,
딱 컷이 딱 좋았습니다. 그때 첫 번째 영상이.
영원히 1위 했으면 좋겠네요.
그 영상이요?
<laughs> 제가 던파를 접어도 1위가 되게.
지금은, 아니, 제가 던파 안 하는, 그 일반인, 던파 안 하는 일반인이라고 하기 그러네. 던파 안 하시는 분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대부분 제 영상 있잖아요.
예.
그 허세 콤보, 뭐, 간지나는 허세 콤보 영상 사람들 엄청 좋아하고, 그 뭐야, 다른 직업 허세 콤보 있죠.
예.
허세 콤보를 진짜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진짜로. 사람들이 봤을 때 모르시는 분들이 봐도 허세 콤보는 약간 재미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부터 가겠습니다. 간지남렌과 김현도가 심사위원으로 가는 결투장 허세 콤보 콘테스트 지금부터 바로 가볼게요. 자신 있으신 분들만.
일단 저희는 좀 맞아주면서 뭔가 콤보를 시점을 저로 하셔야 돼요.
아, 예.
예.
뭐, 바로 시작?
그냥 편하게 그냥 하시는 거예요. 뭐, 기회나 횟수 없이.
아.
긴장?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근데 레인저는 진짜 컷이 높아요.
허세 콤보 컷이.
저하고 이제 허세 대표님이 너무 컷을 많이 올려놔갖고. 오케이. 좋았고.
오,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여기까지.
실수인 줄 알았는데.
오!
정확히 캐치했죠. 결승전.
오, 잘하는데요, 이 친구?
오케이.
오, 꿈나무인데? 잘하는데?
깔끔하게.
오, 잘해! 오, 와!
아, 오케이.
마지막 공간 마무리!
이렇게 기승전결이 딱딱 맞아야 돼요.
네.
진짜.
어떤 기승전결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아까 뭐, 백스 헬치산만 끝냈으면은 솔직히 좀 식상한데, 그냥 공간까지 넣어주고, 이렇게 스무스하게 쭉쭉 쳐야지, 막, 그냥 내던지는 식으로 마지막에 그냥 헤드샷 딸랑 하면은 별로 호응을 못 얻어요.
네. 맞아, 오.
그래서 딱딱딱딱 이렇게 하고, 기승전 결을 진짜 제대로 잡아야 돼요.
야, 맞는 말인 게 이게 중간에 또 건가드로 시작해서 건가드로 마무리했다는 게, 진짜 이펙트가 있어서 콤보인 것 같고, 또 레인저 장재명.
또 레인저. 이제 여레인저죠. 캐논.
이제 장진욱이 여레인저예요.
아, 그래요?
나가, 이 새끼야. 아, 나가.
아.
나가. <laughs>
아.
이 새끼. 진짜.
아, 이거 진짜 나가라고 해서 나온 건가? 와.